마을과 이웃을 연결합니다. 여기는 마을방송국 단팥빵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양시 마을방송국 단팥빵 고소한 목요일입니다. 단팥빵에서는 매주 목요일마다 고양시의 소식을 전해드리는데요. 이번 주 고소한 목요일을 맡고 있는 저희는 유연과
모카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연입니다. 고소한 목요일 1부 쏠쏠 정보통 시간입니다. 이번 주 쏠쏠 정보통은 고양 곤충 페스티벌 소식입니다. 일산 호수공원 하늘광장에서 10월 14일부터 10월 15일 금요일, 토요일 이틀간 이어지는데요. 눈길 닿는 곳마다 만질 수 있는 곤충들이 있고 재미있는 이벤트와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네요. 특히 이번 주 토요일 오후 1시 30분부터 축하 공연과 가족 단위 게임도 있다고 하네요. 신선한 가을 날씨에 귀엽고 재미있는 곤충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모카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모카쌤, 주민자치회라는 말 들어봤어요?
주민자치회요?
네.
길가에 현수막이나 아파트 게시판 같은 데서 주민자치회 관련된 안내글을 자주 접할 수가 있었는데요. 뭔가 주민을 대표하는 모임이나 단체 같은 거 아닐까라고 생각했는데 어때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잘 몰라서 이번에 공부 좀 했죠. 주민자치회는 말 그대로 우리 동네의 문제와 어려움을 주민 누구나 참여하며 마을 계획을 세우고 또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주민 대표 기구예요.
그런데 갑자기 자치회는 왜요? 유연이 요즘 마을 일에 관심이 많다 싶더니 자치회 활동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제가 그런 일과 전혀 무관하게 살았죠. 이번에 이사 간 곳이 너무 낯설어 마을 분들이나 동네를 좀 알려고 마을 기자 교육하는 곳을 찾아갔어요.
네.
그곳에 가보니까 주민자치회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주민자치회에 대해 알게 되었고, 주변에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고소목을 통해 좀 알리고 싶었어요.
그랬군요. 그럼 주민자치회에 대해서 유연이 좀 더 자세하게 알려줄래요?
네. 주민자치회 이전에는 주민자치위원회가 있었다네요. 기존 주민자치위원회 때는 동행정 업무에 대한 단순한 심의나 자문 역할만 했었는데, 주민자치회는 주민총회를 통해 직접 지역의 현황과 의제를 포함하는 자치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주민자치위원회였다가 지금은 주민자치회. 우선은 글자가 짧아지니까 <laughs> 말하기가 훨씬 편하네요.
네.
글자는 짧아졌지만 역할은 더 강화됐다는 거죠?
그렇죠. 고양 특례시로 지정되면서 고양 전 지역인 44개 동이 올해 주민자치회로 전환되었어요.
그럼 주민자치회도 시행 초기겠네요.
분권화되었다? 동단위 풀뿌리 민주주의라고 하더라고요.
풀뿌리 민주주의라 뭔가 민초들의 의지가 막 느껴지는데요. 자치위원회가 되기 위한 경쟁도 치열할 것 같아요.
네, 작년부터 고양시는 주민자치회를 본격적으로 시행 준비했더라고요. 먼저 주민자치회 위원이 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주민자치회 모집 공고가 나면 주민 누구나 동행정복지센터에 가서 주민자치위원 신청을 하면 돼요. 만약 정원이 초과되면 추첨으로 선정하고요. 일정 시간 교육 이수도 꼭 해야 돼요.
교육 이수도 필요하군요.
네.
그런데 유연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마을에 필요한 사업을 계획하고 또 결정을 하려면 뭔가 행정적인 일도 해야 하고 또 전문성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처음 하는 분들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도와주시는 분이 있다고 하네요. 자세한 얘기 탄현일동 분과위원장의 인터뷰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고양시에는 주민자치 컨설턴트가 있어요. 주민센터, 그러니까 행정과 주민자치회의 그런 연계 역할도 하고 또 동과 동의 그런 어떤 네트워크 역할도 하면서 이제 그 동의 주민자치회를 지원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주민자치 컨설턴트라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있군요.
네.
그렇다면 주민자치회의 역할이나 권한은 어디까지인가요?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세 가지요.
네.
네.
첫째, 마을 문제에 대해 협의, 심의권을 갖고 있대요.
예를 들면 어떤 문제에 대한 거죠?
그 동의 지역 개발이나 혐오시설 주변 주민 간의 의견을 모으기도 하고요.
네.
초등학교 통폐합, 교통신호 개선 같은 것도 있어요. 둘째, 마을계획 수립과 시행, 주민총회 개최, 마을축제 등 각종 행사나 마을신문도 만들고요. 또한 주민자치회가 마을 안에서 발굴한 마을 의제들을 주민자치 안에서 결정을 해서 해결할 수도 있다고 해요.
축제나 신문 같은 것도 결정을 하시는군요.
네네.
그러면 요즘 복지센터에 문화센터 많잖아요.
네네.
이 문화센터 강좌를 개설하거나 또 강사 선정 이런 것도 주민자치회에서 할 수 있겠어요?
맞아요. 그게 바로 세 번째예요.
문화센터 관련한 것도 주민자치에서 결정하고요. 또 주민자치센터 운영, 작은 도서관 등 공공시설 운영이나 저소득 노인 도시락 배달도 직접 하기도 한대요.
할 수 있는 일이 참 많네요.
네네.
그러면 문제점 발굴이나 의사결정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하고 계시나요?
자세한 얘기 계속 들어보겠습니다.
본인들이 해결했으면 좋겠는 거, 또 이런 마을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의견들을 자유롭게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의제 발굴의 그 형태가 SNS를 통해서도 저희가 하고 있고요. 어떤 의제 발굴을 해서 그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 요 전 과정이 사실은 주민총회에 속한 거거든요. 그래서 주민들이 내놓은 그런 많은 의제들, 의견들을 수렴해서 그것을 결정하는 과정은 주민자치회에서 하고 있고요. 그 결정된 의제들을 상정해서 결정한 다음에는 주민자치에서 투표로 붙이게 되는 거예요.
의제라는 용어가 새로운데요.
음,
의제는 회사로 치면 사업 목표 같은 거죠.
네네.
주민들로부터 받은 마을의 문제점이나 건의사항으로 모여진 의제를 주민총회의 투표를 통해서 최종 의제를 결정하는군요.
네.
그럼 주민총회의 역할이 무척 중요한 거네요.
네, 그렇죠. 가을이면 마을에 행사나 축제가 많잖아요. 뭐 이런 것도 의제고, 코로나 때 방역 활동을 한다거나 주민 대상으로 인문학당을 여는 것도 의제에 해당되는 거죠.
우리 마을의 행사나 축제 같은 거를 주민자치회가 결정을 한다고 하니까 왠지 애향심도 생기고 신뢰감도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음, 네.
행사가 잘 진행되는 걸 보면 주민자치회 위원들은 보람 있고 또 뿌듯할 것 같네요.
네, 그렇죠. 하고 싶은 걸 직접 할 수 있으니까요. 탄현일동 자치회장 인터뷰 내용 들어보시죠.
코로나19로 맞이해서 우리가 마스크도 여기서 직접 우리 여기 숯향기 회의실에서 계속 마스크를 만들어 갖고 또 소외계층한테 나눠드렸고, 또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방역 활동을 엄청 많이 했어요. 정말 이 동네 안 다닌 데가 없어요. 구석구석.
인터뷰를 들어보니까 주민자치회 위원이 되면 해야 할 일이 좀 많아 보이는데요.
네. 네. 그래서 분과라는 조직으로 나눠서 운영이 돼요.
분과라, 이것도 새로운 용어네요.
네.
회사로 치면 총무부, 영업부 이런 부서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구체적으로 분과는 뭐뭐가 있어요?
몇 개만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기획운영분과, 복지분과, 환경개선분과, 아동청소년분과, 교육 홍보분과 등 너무 많아요. <laughs>
너무 많은 분과가 동마다 있는 거 아니에요?
네네.
그건 아니고요. 주민자치회가 이 모든 분과를 다 할 수 없으니 그중에 필요한 분과를 선정해서 운영하는 거예요.
아, 세부적으로 나눠서 일을 하는 거죠?
네, 그렇게 정해진 분과 중 자치위원회 위원은 내가 활동하고 싶은 분야의 분과로 소속되어 활동하게 되고요.
자치회 위원을 하더라도 관심 분야에 대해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를 하자면 주민자치회는 분과 단위 활동으로 한다.
네. 네.
주민자치회는 동네의 문제나 또는 마을 계획 같은 의제를 찾는다.
네.
마을 총회에서 그 의제를 결정한다는 거죠.
그렇죠.
주민들을 위해서 애를 많이 쓰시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활동하면서 어려운 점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가요?
네, 인터뷰 계속 들어보시죠.
주민자치 회로 가면서 정족수를 25명으로 출범을 했어요. 그랬는데 중간에 이제 자꾸 또 그만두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한 22명뿐이 안 계시는데 어떠한 그 봉사한다는 그런 생각하에들 일단은 들어오셨지만 또 생업이 있다가 보니까 우리가 무슨 행사할 적마다 전원이 참석 못해갖고 일손이 부족할 때가 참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무보수로, 물론 내가 시간이 있어서 해야 되지만 일단 자원봉사라는 그런 타이틀 아래 우리 주민자치회로 들어오셨다면 최선을 다해서 자기의 그 포지션에 맞게끔 그러한 일과 행동과 언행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무보수의 봉사활동 개념이라는 건 좀 의외네요.
네, 자발적으로 대가 없이 하면 자원봉사라고 하잖아요. 예전에는 취약계층 대상으로 봉사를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그 의미가 확대되어서 공적인 활동에 시민들이 참여하는 부분까지 자원봉사라고 하더라고요. 권한도 강화되고 공공적 성격을 띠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면 지금 우리가 하는 이 방송도 확대된 봉사활동인 것 맞는 거죠?
그럼요. 주민자치회 회장 인터뷰 말미에 본인이 초대 회장직을 맡아 기초를 잘 닦아놓고 2대, 3대 회장들께서도 그 탄탄한 기초 위에 바로서는 주민자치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갖고 계셨어요.
그렇죠. 이러한 초기 주민자치위원들의 활발한 참여와 의지가 우리 마을 발전의 단단한 초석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네, 저도 주민자치회가 잘 정착되고 활성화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오늘 유연 방송을 통해서 저도 많이 배웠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적극적이어야 진정한 마을 발전이 이루어질 수 있겠죠. 저도 앞으로 주민자치회와 마을 일에 대해서 열심히 관심 갖고 참여하겠습니다.
네, 저도 저번 주 저희 동네 마을 축제에 가서 의제투표하고 왔어요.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청취자분들도 많은 관심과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유연,
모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